저녁 여섯 시쯤 호주에 사는 한 부부가 집안 테라스에서 발견한 처음 보는 이 광경. 손바닥 크기도 안 되는 청개구리가 무서울 게 하나 없었는지 자기 몸에 무려 세 배 길이의 뱀을 잡아먹으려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주인공 청개구리는 뱀의 머리 부분을 이미 삼키고 있었으며 앞발로 뱀의 몸을 잡고 꾸역꾸역 밀어넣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청개구리는 자기 몸보다 큰 뱀을 한 번에 집어삼키기엔 힘들었던 건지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던 도중 갑자기 뱀이 살기 위해 몸부림을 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자기의 몸으로 청개구리의 몸을 감아 조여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뱀의 몸부림이 계속되자 끝내 청개구리는 뱀을 뱉어냈고 그제야 뱀은 청개구리의 몸을 풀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당시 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부부는 청개구리가 앞발을 이용해 뱀을 입으로 밀어넣는 건 매우 흥미로운 모습이었으나 한편으론 매우 기괴한 느낌이었다고 전했는데요. 본래 뱀은 자기 몸보다 큰 먹이를 삼킬 수 있는 구조인데다 씹는 이가 없기 때문에 개구리 같은 먹이는 통째로 삼키는 건 쉬운 일입니다. 개구리가 빠져나가지 못하게 안으로 구부러진 이와 강력한 몸 근육을 이용해 개구리를 삼킨 뒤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소화하죠. 그렇기에 전문가들은 먹이 사슬상 사진 속 개구리가 뱀을 먹는 건 자연의 섭리를 역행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구리의 대반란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시작이었죠. 이번에도 역시 생태계 법칙을 깨고 뱀을 한 입에 집어삼키는 개구리가 등장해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에 개구리에게 잡아먹히는 뱀의 마지막 절규라는 제목으로 올라와 큰 화제를 모았던 사진 한 장. 공개된 사진 속엔 잡아먹히기 싫어 입을 크게 벌리며 비명까지 질러대는 뱀을 단 일도 망설임 없이 한 입에 꿀꺽 삼키는 개구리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사진은 한마디로 대충격적이었습니다. 사진을 접한 누리꾼들 또한 큰 충격에 빠지고 말았죠. 보통 뱀이 개구리를 잡아먹지 개구리가 뱀을 잡아먹는 경우는 아주 드문 케이스이기 때문입니다. 논란의 중심에 선 사진은 호주에서 촬영된 것으로 몇 년 전 촬영된 것으로 추정할 뿐 구체적인 촬영 날짜는 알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과연 사진 속 상황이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호주 뉴사우스웨일스 대학교 보존생물학자 조디 롤리 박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해당 사진 속 개구리에 대해 분석한 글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조디 롤리 박사는 사진 속 개구리가 흔히 호주 초록나무 개구리라고 불리는 종으로 정확한 학명은 Litoria caerulea라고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개구리가 잡아먹은 뱀은 무엇일까요? 현재로서는 맹독을 가진 Eastern brown snake가 아닌지 의심된다고 합니다. 만약 Eastern brown snake의 성체라면 일 점 오 미터가 훨씬 넘는다는 점에서 해당 사진 속 뱀은 Eastern brown snake의 새끼로 추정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선 사진 조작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구리는 기본적으로 식탐이 많은 뿐 더러 눈앞에 움직이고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거라면 무조건 먹고 보는 습성이 있다는 점에서 사진 조작 가능성은 희박한 상황. 과연 그 진실은 무엇일까요? 하지만 어찌 보면 사진이 조작됐다고 말하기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호주 초록나무 개구리는 여기서도 저기서도 뱀을 잡아먹는 문제아였기 때문이죠.
데니 몬테이스라는 틱톡 유저는 호주의 청개구리 한 마리가 새끼 킬백뱀의 꼬리 쪽을 입에 물고 잡아먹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호주 북동부 퀸즐랜드주에서 촬영된 영상 속 새끼뱀은 청개구리에게 물려 빠져나가기 위해 몸을 좌우로 흔들어대다 끝내 죽은 듯 축 늘어져 피를 흘렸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 축 늘어진 뱀을 서서히 먹어버리는 청개구리. 이에 대해 호주 파충류학자 베드퍼드 박사는 호주 포식자들의 먹이는 특정 종에만 제한되는 게 아니라 크기에 의해 정해진다고 전하며 개구리가 뱀을 먹는 게 드문 일은 아니지만 자주 보긴 어렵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사진 속 킬백뱀은 개구리를 잡아먹는 동물로 유명하기 때문에 이번 사례에서 두 종 사이의 전투는 역설적이라고 밝혔는데요. 심지어 킬백뱀은 새끼 때도 개구리를 먹는다. 이번 경우는 그 반대인 것 같다라고 말하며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편 가장 큰 개구리 중 하나에 속해 주로 귀뚜라미나 바퀴벌레, 곤충이나 거미를 잡아먹지만 쥐나 작은 박쥐와 같이 더 큰 동물도 잡아먹는 것으로 알려진 호주 초록나무 개구리. 크기는 보통 십이 센티미터 정도이지만 최근 호주 퀸즐랜드주 아그네스 워터에서 발견된 초대형 초록 청개구리의 사이즈는 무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호주의 양서류 전문가들은 오랜 시간 성장한 암컷 초록 청개구리일 것으로 추측하며 평균적으로 암컷이 수컷보다 몸집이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아그네스 워터엔 초록 청개구리를 위협하는 동물이 없어 살아가기에 최적의 환경이며 일부 초록 청개구리는 수명도 길어 최장 사십 년까지 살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에 초록 청개구리는 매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람이 다가와 촬영을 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뱀 식사에 집중하고 있는 초록 청개구리. 야금야금 식사하는 동안 뱀의 길이는 점점 짧아지고 맙니다. 이제부턴 뱀 킬러 개구리라 불려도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생생지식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